끌어당깁니다. 2루수 막았어요.
아, 이걸 막네요.
그리고 1루에 아웃입니다. 박민우의 좋은 수비.
야, 이거 좀 맞는 순간 빠졌다 싶었는데,
네. 2-2의 볼 카운트. 바운드 됐습니다. 2루수 박민우 백핸드로 잡아서 1루에 던집니다. 1루 아웃입니다.
야, 지금 굉장히 깊었는데
예.
폭투가 두 개뿐입니다.
네. 배트를 멈췄습니다. 스윙을 체크해 보는데요. 네. <laughs> 스윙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포크볼이었는데 좀 너무 일찍 떨어졌고 <laughs> 지금 명확히 물어봐야 대답을 해줄 거거든요.
그렇죠.
<laughs>
네. 상황은 무사만루입니다.
그렇죠. 스타라는 것은 역시 철새 강한 것이 스타인데 박석민은 그런 재질이 분명히 있잖아요. 이제 사이드암 투수에게는 약간 약해요.
그렇죠. 왼쪽 멀리 갑니다. 좌익수 뒤로 이 타구는 담장 넘었습니다. 박석민의 만루홈런. 이제 스코어는 6대2가 됐습니다.
특유의 그냥 몸이 흔들리는 그런 스윙이잖아요. 완전히 발이 빠졌다 싶었는데
네. 박석민도 끝까지 지켜보고 뛰기 시작합니다. 이제 스코어는 6대2.
몸을 연차 치고는 상당히 스윙이 부드럽고 좋습니다.
네.
<laughs> 네.
두 베테랑 선수들이 지금 앉아서 이야기하는데요.
홈런 품평회 하나요?
<laughs> 2구 주자 뜁니다. 공 2루 연결. 2루
아, 지금 태그도 상당히 태그가 빨랐습니다.
아웃입니다. 네.
갑니다.
주자 뜁니다. 공 2루로 2루 아웃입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2루에서 아웃. 이렇게 이닝 세 번째 아웃 카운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잡을 수 있는 투수니까요.
지금 이 날씨에 이렇게 인형 옷을 입고 응원전을 펼친다는 게 쉽지 않은데요.
아, 그럼요.
아, 지금 이 마스코트 분도 손을 모아서 기도하는 심정으로 보는 것 같은데요. 아, 단디는 지금 차마 못 보는 건가요?
지쳤어요.
네.
<laughs> 단디가 더위 먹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배트 끝에 맞았습니다. 뒤로 가는 파울. <laughs> 아, 지금 파울 타구를 따라가다가 <laughs> 중심을 못 잡았습니다. NC 다이노스는 그 마스코트들이 그 어린아이들에게 정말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럼요.
네. <laughs>